어? 신챔프다.
흐웨이다 흐웨이. 아니 얘 대사가 되게 마음에 든다. 픽하니까 트롤 한번 해볼까 이러는데.
못 참긴 해.
반드시 해야지 트롤.
아, 제가 써야겠다.
금 이러는데. 제라스가 좀 마음에 안 드나봐.
<laughs>
어, 잭스네.
흐웨이 저거 약간 중국 챔프인가? 맞지?
어, 이름부터 중국인이긴 해.
아, 씨알. 검사해야 되는데.
어, 라인을 왜 밀지? 얘 뭐 배웠는데 라인을 밀어? Q 배웠, E, W 배웠네.
어, 미안. 내가 실수 먹었네.
정글링 존망했습니다.
까비.
아, 잘 물었다. 와, 이긴 것 같은데?
뭐야?
깨물어!
이제 이 돌리면서 들어오면 죽는 거 아님?
그럼 빼야지.
<laughs> 어?
이렇게. 이제 이김.
잡았다, 잡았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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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신 나왔어. 무섭네. 미쳤지 그냥. 미쳤지. 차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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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렷,
<laughs> 이 새끼. 네.
차렷.
진짜 김주현 많이 신났네. <laughs> 진짜.
보기 좋다 이 녀석.
이게 롤이지. 하, 새끼. 호. 야, 너 라인 그렇게 밀면 너 어떡하려고 미는 거야 라인을?
아, 나 미드 깰라 했는데 저격은.
차렷. 이거 잠깐만.
나는 궁이 있어 이 사람아.
아니 씨발 이거 아우설 공도 있는데?
이게 이게 다이애나 궁일걸? 오지마 이 새끼야.
아, 나 때리지 마. 나 바빠. 나 진짜 바쁜 사람이야. 때리지 마. 철거해야 되니까.
이게 트런들이야.
철거반 왔습니다.
어.
저거 본지가 언젠데?
야, 안 꺼져?
본지가 언젠데 이제 와요.
미쳤냐?
와, 레벨 차이 미쳤다.
미쳤어 너?
예?
차렷! 차렷!
<laughs> 개웃기네. 와, 진짜 개사기다.
다 밀게.
아니 이딴 게 챔프라고?
어? 아, 비켜. 아이 진짜. 비켜 했지? 안 비켜?
이 와,
죽고 싶어?
이 와중에 또 밀었네. <laughs> 개웃기다 진짜. 아, 김전 행복로라는 게 개웃기네.
아, 이게 게임이지.
<laughs>
오, 뭐야 이 새끼. 어이 깜짝아 있어.
그 니코 있음 조심하셈.
누가 씨발 뭐 들었어?
어, 미친 벨베스가 왔음. 이건 아니지.
아니 왜
얘 내려갔다.
안 되나? 나이스.
갭.
1대0.
<clears throat> 1대0 저거 개킹 받음 진짜.
갭.
아, 정글 차이.
이 새끼 지가 타워 두 대 쳐맞았다고 입으로 말하고 씨발 정글 차이 이러네.
아, 진짜.
씨발 이게 왜 있어?
준원!
어?
빨리 말해.
너 누구한테 죽었어?
1대 0.
그러니까 정글 감옥 있어서 그런 말 안 해, 이 녀석아.
그래. 방금 하던데?
지가 졌다는 소리.
나 오늘 서포시. <laughs>
어차피 좀 쓰레기더라. 좀.
1대 0.
2대1 만들러 감. <laughs> 아, 2대1이다.
어?
야, 어?
앙! 풀패스 3대1 해줌 이거.
와, 저 풀 왜 쓰지?
아, 재밌다.
CS 먹으려고? 아이, 못 먹지. 아, 맞아. 뭐야, 왜 넘겨? 미쳤어 너? 난 치속이야 이 사람아. 차렷. 아이고, 라인 이제 풀어줄게. 아이고, 너무 얼렸다. 아이고, 미안해 이거 참. 아, 얼마나 서러웠으면 저랬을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텔 써야겠지?
3대 0.
아, 걱정하세요. 거의 숫자 계속 채세면 거의 이번 달에 갈 일 없음.
<clears throat>
어, 나 세칸 뜨였음. 트런들은 그냥 신인데? 아트가 안 오지?
오늘
게임 나갔나? 모두 아트록스의 CS를 봐주세요.
많이 먹었네.
그러니까 좀 많이 먹었는데 내가 단식 더 시킬게. 버릇을 고쳐야겠어 이제.
어?
아.
와, 내 폭을 빼서 안 되겠다 너. 차렷. 나는 끝까지 미는 편인데 왜 안 오지?
계속 도발해가지고 욕하게 만들어야지.
아칼리 여기 있음. 아칼리 난다 저거.
왜 나갔지? 그럼 내가 집을 부숴버려야겠지?
돌아올 집을 없게 만들어버려야겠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음?
텔을 타는데? 바텀 디테일 탔는데 거의.
이건 죽었는데?
어, 뭐야?
제압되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건 뭐야? 야, 죽을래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수현이 뭐 죽고 싶은가? 일로 와. 정신 안 차려?
처치했습니다.
우리 탑 왜 저럼? 꿈 같네.
그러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시원하게 두 개 밀었습니다 또.
나이스 나이스. 이제 미드도 밀어줘.
오케이.
어딜 봐서 이게 재밌어 보이지.
응.
난 더 재밌는 거 안 줌. 어, 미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야, 좀 막아봐.
응?
학살 중입니다.
아, 내가 다 땄는데 저 씨발년 저거.
저 새끼 아까부터 막 파충이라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10년.
아, 이거는 타워 미는 게임인디 바론을 먹고 있네 지금.
아, 까비. 우리가 집 못 가게 할게.
음.
근데 우리 bottom을 어떻게?
너 막아봐야 되잖아.
너네를 지금 못 가게 하는 거 아니야?
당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어.
근데 이겼는데?
내가 이겼다는 걸 믿어지니 얘들아?
어? 끝났다.
끝났는데 얘들아? 내가 이겨버렸는데?
다 잡았는데?
내가 사일러스 잡아버렸어.
아니, 나랑 이즈랑 벨베스 잡았어.
야, 사목제기 사목제기 사목제기.
<laughs>
진짜 지독하다, 지독해.